왔다 왔다. Yeah. Hi.
Hi.
Yeah, I'm waiting. <laughs> Oh, yeah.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Good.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one.
You too.
드디어 렌즈까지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가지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바로 캐논 팔십 D unboxing 영상입니다. 예! 제가 바디를 먼저 사고, 그리고 조금 더 용돈을 모으고, 제가 막 있던 거를 막 중고시장에 내다 팔고 이래서 렌즈 값을 이제 모아서 요 팔십 D하고 축복렌즈 이렇게 구성을 샀어요. 어, 공식 홈페이지에서 일단은 사고 싶었고, 그리고 번들 렌즈보다는 축복 렌즈라고 이 팔십 D랑 찰떡이라는 그 렌즈가 써보고 싶어서 키트로 사지 않고 그냥 바디 따로 렌즈 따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바디는 사실 받은 지가 한 일주일이 좀 넘었고요. 정말 뜯어보고 싶었지만 렌즈가 없어서 못 뜯어보고 있다가 드디어 오늘 여기, 여기 렌즈가 왔습니다. <laughs> 신난다. 일단은 이 박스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아주 튼튼한 뽕뽕이에 쌓여져서 왔어요. 짜잔. 짠. 요 이에프에스 십칠에서 오십오 밀리미터 이 점 팔 아이에스 유에스엠, 요게 일명 한국에서는 축복 렌즈라고 불리는 렌즈인데요. 가격이 막 tax가 붙고 막 할인도 받고 이래가지고 정확하진 않은데, 제가 바디만 샀을 때 바디가 원래 바디가 이백 불 할인할 때 사가지고 tax까지 해서 천육십팔 점 얼마, 요 렌즈가 팔백칠십구 불인데 오십 불 할인해서 팔백이십구 불에 tax 이렇게 해가지고 팔백팔십팔 불 정도 결제가 됐어요. 아, 정말 그동안 엄청 열심히 용돈을 모았습니다. 일단 바디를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우선 이렇게 박스를 열면 그렇게 막 읽지 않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도록 할게요. 리턴 폴리시. 이거는 리턴 할 때 하는 건데, 어, 근데 이게 이 리턴 종이 안에 제 개인정보가 들어있는데 이 박스 안에 들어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 실링이 안 붙어있네요. Register 하라고 나와 있어요. 이것을 열으면 따단, 박스에서 꽁꽁이가 쌓여있는 카메라 바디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충전기, 카메라 주 배터리 이렇게 단촐하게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한국은 알아보니까 한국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미국보다. 이 공식 딜러 매장과 용산 이런 데 가면 사은품도 많이 주고 그래서 되게 부러웠어요. 한국에 갈 때 살 걸 그랬나? 근데 그때는 언제 갈지 몰라서 어쨌든 이렇게 바디가 짜잔 나옵니다. 팔십 디. 오, 좋긴 좋네요. 이렇게 비싼 카메라는 처음이라서 우선 이렇게 뽕뽕이를 깔고 바디를 내려놓고 그리고 렌즈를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에 이게 빨간 테두리 있는 렌즈가 제일 좋은 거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팔십 디는 crop body여서 이거는 또 열면 렌즈가 이렇게, 오! 렌즈. 짜잔. 오, 멋있다. 어, 후드가 들어있다고 생각했는데 후드가 안 들어있네요. 뭐 어차피 저는 거의 실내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후드를 쓸 일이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없으니까 좀 아쉽네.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껴보기 전에 요 배터리 충전부터 해야 되겠죠? 배터리 차저. 요렇게 돌리면 이제 전원에 꽂을 수 있는 이게 나오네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노란 것을 벗겨서 충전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맞나? 어. 이게 홈들이, 홈이 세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홈을 세 개를 탁 끼고 밀면 되네요. 처음부터 밀어 넣으려고 했다. 바보같이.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주황불이 들어오고 다 되면 초록불이 되겠죠? 아, 이게 이렇게 벽에 꽂는 거니까 아까 그렇게 홈이 있나 보다. 음, 되게 좋은데요? 충전이 되려면 좀 걸릴 것 같은데? 요 뚜껑도 있고. 오, 이렇게 저는 무겁고 좋은 렌즈는 처음 써봐요. 음. 이 충전되는 동안에, 아, 바보다. 내가 이거 미리 받았을 때 바디를 충전해 놓을걸. 뭐 어쨌든 <laughs> 충전하는 동안에 그러면 제가 기존에 썼던 카메라 영상을 좀 리뷰를 찍고 올게요. 그 영상도 봐주세요. 꼭 봐주세요. 그럼 잠시 후에 만나요. 어제 충전하느라 영상을 찍다 말아가지고 오늘 이제 다시 마저 찍으려고 그래요. 이제 그동안에 렌즈 필터까지 아마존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렌즈에 렌즈 필터도 넣고 배터리도 넣어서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배터리 오픈. 추가 배터리가 얼른 왔으면 좋겠다. 요렇게 나오면 텔칵 하고 들어가고요. 사이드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이 들어왔어. 우선 이제 렌즈 필터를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를 Black and White라고 읽을까요? 이 브랜드 이름을? 이거는 어떤 블로그에 이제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이제 독일 필터인데 이게 굉장히 필터 끼고 안 꼈을 때 차이가 거의 없이 깔끔하게 나온다고 해서 저는 이제 렌즈 보호를 목적으로 구매를 한 거예요. 자, 이제 렌즈를 열어서 오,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일단 이렇게 열었고요. 얘 뭐가 붙어있는데 오, 필터도, 필터가 되게 묵직하네요. 그리고 왜 이렇게 껌껌하지? 되게 깨끗하게 나온다고 해서 샀는데 이렇게 껌껌하지? 잘못 산 걸까? <laughs> 원래 이렇게 좀 껌껌한 게 맞나요? 필터를 사면? 너무 차이가 나는 거 아닌가? 근데 일단은 필터는 진짜 묵직, 묵직해요. 어, 맞는 것 같다. 오! Made in Germany. 이렇게 하면 이 뚜껑은 닫히나? 아하, 뚜껑은 필터에서 이렇게 닫히는구나. 그러면 요것도 오픈을 하고 이것도 이제 오픈을 하고 이렇게 끼는 걸 텐데 여기에 껴서 이렇게 하면 탈칵 된 것 같아요. 오, 근데 이거 엄청 무겁다. 이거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찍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데요? 나 이거 가지고 다니지 못할 것 같은데? 진짜 무거워요. 근데 이렇게 그립감은 뭐 좋네요. 좋아야겠지만 비싸니까. 이제 켜볼게요. 요거 제가 요 팔십 D 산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이게 swivel 액정이라 그러나요? 머리가 돌아가야 된다고 swivel 액정을 이기 때문에도 가장 큰 역할을 했어요. 온. 날짜를 설정을 해볼까요? 이게 음, 이천십팔 년 현재 시간. 또 시간이 흘렀으니까 한 삼십육 초. Month, date, year. 이거는 이 미국 기준의 미국 기준의 날짜 정렬이에요. 뉴욕으로 맞춰야 합니다. Time zone 뉴욕. 언어는 한국어로 설정을 해놓을게요. 영어로 해놓을까? 미국에 사니까? 맞아. 그럼 저는 그냥 영어로 자꾸 쓰다 보면 늘겠죠 뭐. 터치 컨트롤 뭐 이렇게 있어요. 이걸 제가 어떤 유튜버 분이 카메라를 사면 꼭 설정해야 하는 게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한번 영상을 보면서 같이 해볼까요?
카메라를 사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세 가지 일에 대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 닉네임을 설정을 해볼게요. 터치 되나? 오! 터치도 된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샀죠. 그냥 좋아 보여서 샀어요. <laughs> 가지 가지황. 일단 저는 그냥 한번 써볼게요. 대박. 저 필터 잘못 산 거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필터 없이 찍은 거고 이게 필터를 하고 찍은 건데 확 껌껌해졌죠. 어, 같은 모델을 산 것 같은데. <laughs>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저런. 그래도 사진은 엄청 엄청 퀄리티가 엄청 좋은데. 하긴 뭐 기존에 제가 쓰던 카메라보다 훨씬 좋으니깐요. 제가 보니까 이거를 클리어 필터를 샀어야 되는데 이게 엔디라고 돼 있는 게 neutral density라는 그런 필터래요. 그래서 이게 약간 광량을 조절해주는 그런 필터라고 하네요. 어떡하지? <laughs> 그래서 일단 클리어 필터를 다시 주문을 하고 오늘은 필터가 없는 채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바보 같다. 그래도 뭐 이것도 다 경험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시키실 때 자세히 알아보고 시키세요. 아쉽지만 이 필터는 환불을 하고 <laughs> 환불을 하고 클리어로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 미안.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걸로 한번 찍어 볼게요, 영상을. 이 스, 어디 갔어? 여기, 여기 start and stop 버튼으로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셀카 모드로 찍을 때는 요거를 찾아서 누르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해요.
뭐 우선은 제가 마이크가 없어서 이 핸드폰에 있는 마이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화질이나 이런 거는 사실 뭐 핸드폰 카메라나 뭐 제 기존에 쓰던 똑딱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일단 swivel 액정, 그러니까 머리가 머리? <laughs> 돌, 화면 액정이 돌아가서 제가 보면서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과, 근데 사실 그거는 여러 요즘에 미러리스 카메라들도 많은 기능이 있지만 어쨌든 저는 뷰티 유튜버를 조금은 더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잘 발색을 잡아주고 선명하게 하고 싶어서 이 팔십 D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사실 굉장히 좀 유명한 분들이 이 팔십 D 많이 사용하시는데 제 주제에 <laughs> 아직 이걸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오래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용돈을 모아서 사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조금 무거운 거 빼고는 저는 거의 그냥 삼각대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불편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이 무거운 게. 근데 이거를 확실히 좀 휴대용, 그러니까 여행 브이로그를 찍을 때나 이럴 때는 핸드폰 카메라를 여전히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아주 허접하고 카메라를 알지도 못하는 <laughs> 저의 이 캐논 팔십 D unboxing 영상 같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팔십 D로 예쁘게 뷰티 영상도 많이 찍어 올릴 테니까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